이건 뭐야? 아니, 내 좀 자. 어디야? 응? 이건 뭐야? 내 좀 자. 이건 뭐야? 오도나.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우주야, 우주야! 우주야! 우야! 우주야!
배고파?
네.
밥 많이 먹을 거야?
응.
밥 많이 줘?
응.
정말 많이 줄까?
응.
우와. 그럼 작은 숟가락 줄까? 큰 숟가락 줄까? 큰 숟가락?
응.
작은 숟가락?
응.
큰 숟가락?
응.
큰 숟가락 줘? 알겠어.
알겠어.
네, 알겠어요. 아빠가 큰 숟가락을 주겠어요.
누구지? 오.
주겠어요. 알겠어요?
누가지?
빠빠를 주겠어요. 자.
이거 봐, 아야. 아빠.
자, 빠빠는 엄마가 만든 황태.
안 돼.
황태.
누가? 엄마 줄까요? 아빠 줄까요?
황태.
완대. 또, 네.
황태. 또 이게 이 죽이던데 황태 영양죽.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황태 영양 죽.
완대. 영양 응.
황태 영양죽. 자, 은하, 손 넣어줘.
나는 또. 나는 또. 어디가 안 돼.
아, 이거 우주 거야?
오나그야.
은하 거래.
어두워요. 어두 거야. 오나그야.
은하 거라는데?
어두 거야.
은하 거라는데?
어두 거야. 어두 거야.
은하 거라는디.
어두 거는.
우주 건 여기 있지롱.
냥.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빠 해줄게요.
냥.
알겠어요?
이거.
자, 우주. 자, 손 넣어주세요. 손 넣었나요?
아유.
우주 다쳤어요?
아니네.
우주 잠시만.
나무, 나무, 나무.
밴드를 붙여서요.
엄마가.
엄마가 붙여서요.
아빠가.
아빠가, 엄마가.
엄마가. 이거, 이거.
자, 황태 영양죽 우선 먹어볼까요?
아주도네.
맞아. 아, 뜨뜨니까 후후 하면서 먹어. 알겠쥬? 알겠죠요? 오, 오, 맛있어? 맛있어?
아빠도 먹어.
아, 아빠도 먹을까? 아빠 건 또 데우고 있으니까. 고마워, 아빠 챙겨줘서. 아빠 챙겨줘서 고마워요. 아빠 거도 가져갈게. 또 먹고 싶은 사람은 많이 있으니까 또 먹어. 우주 많이 먹어.
응?
은하 많이 먹어.
응.
근데 배는 빵 터지면 안 돼. 응? 배 뚠뚠하게 먹는데 배는 터지면 안 돼, 알겠죠? <laughs> 응.
먹어요.
먹어요, 알겠어요.
엄마가 뭐요?
엄마, 이거 황태 영양죽이야.
이게 뭐야?
우. 우주은하가 지금 감기에 걸렸지, 그지?
감기.
그래서 감기 얼른 나으라고 엄마가 영양죽을 해놓고 갔네. 황태. 아빠도 황태 영양죽 먹어볼까요? 후. 물 먹고 싶은 사람 여기 있어요.
이야, 잘 먹네. 히. 아빠랑 같이 먹자.
매요.
맛있다.
매요.
메롱. 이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우주나나.
우주은하야? 맞네. 우주은하네요. 와. 은하. 와, 아이고. 은하 배가 고팠어? 어이구, 그래. 열심히 놀더니. 우주도 배가 고팠어? 그래. <laughs> 아까 열심히 놀더니. 아이고, 배가 고플 만도 하지. 그래. 응, 응. 우주 흥! 흥! 됐다, 됐다, 됐다. 자, 응. 많이 먹어, 은하. 응. <laughs> 야, 이거 아빠가 또 안 데웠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있다.
그건 뭐야?
와, 숟가락이지. 와.
이거 뭐야?
<laughs> 아빠도, 아빠 숟가락. 아빠 숟가락이지.
어디 거야?
우와. 우와. 우주야, 잠시만 아빠 숟가락 줄래? 자, 이거 떨어졌어. 슝, 다 넣었다. 자, 또 먹어봐. 먹어봐. 우와, 은하. 아, 은하 맛있어. 우와, 이거 은하 맛있어. <laughs> 우와, 은하 맛있어? 어이구, 천천히 먹어, 천천히. 물 먹고 싶으면 <laughs> 이게 물 있어. 이게 물. 우주도 천천히 먹어. 아빠도 천천히 먹잖아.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어. 또 있어, 또. 아이고. 나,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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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아이고. 야, 누가 보면 굶긴 줄 알겠어. 자.
<laughs> 아이고야. 요새 우주도 많이 먹었네. 어이구, 대단해. 이거 아빠 거 먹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laughs> 아빠가 아빠 거 먹으면 이거 양 없겠는데. 아이고. 어이구, 가득 채웠는데, 그 그릇에다가. 근데 뭐, 죽은 금방 꺼지니까, 배가.
이건?
배가 금방 꺼지니까. 와, 우와, <laughs> 잘 먹는다. 없네. 또 줄까? 우와, 우와. <laughs> 아빠 또 줄게. 자, 또 갑니다. 한 그릇 갑니다. 우와.
안 보여.
오, 잠시만, 이거 은하 거, 은하 거, 우주야, 은하 거. 자, 이거 얼른 먹어. 거기 있어. 잠시만 숟가락 좀 줄래, 우주야? 이 떨어졌네. 자, 우주 먹어봐. 은하도 다 먹었어? 자, 숟가락 들어봐. 은하 숟가락 들어봐. 자, 숟가락 잡아보세요. 숟가락 잡아보세요. 아빠 들고 와야 돼. 숟가락 잡아봐. <gasps> 은하도 다 먹었네. 자, 아빠가 줄게. 자, 은하도 으짜, 한 숟가락. 어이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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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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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자, 슉. 자, 또 먹어보세요. 또 먹어보세요.
나.
우주가 조금 적네? 자, 우주한테 좀 더 줄게, 아빠가. 자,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마지막, 이제 그거, 이제 끝이다. 와, 이거 많은 줄 알았는데, 이거, 와, 대단한데. 자, 은하도. 은하 안 먹을 거야?
또 먹고.
<laughs> 먹을 거야? <laughs> 이제 맨 처음 같이 그런 화력은 없네. <laughs> 처음과 같은 화력은 없어요.
응.
이제는 좀 즐기면서 먹는.
아빠도 먹어요.
아빠도 먹을까요? 네.
아야.
왜 어디 아야 해? 어디 아야 했어? 팔? 아빠도 이제 그러면 한 그릇 먹어볼게. 아빠도 아직 한 그릇도 못 먹었다. 띵.
아야.
아야. 띵. 띵.
띵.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 앙. 앙. 먹자. 아우, 맛있다. 어이구, 맛있다, 맛있어. 아이고, 엄마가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렇게 잘 먹지? 우와, 엄마 진짜 요리 실력 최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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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요리 실력 최고다.
너야? 너야? 최고다.
<laughs> 맛있다. 맛있다. 냠냠냠냠. 나 다 먹었어? 이제 그만 먹을 거야? <laughs> 이제 우아하게 먹네, 은하. 응? 아까는 막 추노를 찍더니 추노, 아, 냠냠냠냠 먹더니 <laughs> 이제는 엄청 우아하게 먹네. 조금 조금씩, 아주 고상하게. <laughs> 네. 공주님 스타일이에요. 네. 네. 어휴, 우주 다 먹었네, 그새. 우와. 이야, 우주는 그새 다 먹었어? 대단한걸. 우와. 은하는 이제 배불러, 은하. 배불러? 우주 좀 나눠줄까? 은하가 다 먹을 거야? 우주 좀 나눠줄까? 응. 그래, 우주 좀 더 먹을래? 아, 우주 안 먹어?
먹고.
안 먹어. 그만 먹을래?
엄마.
그만. 자, 저 아빠한테 줘. 와. 아주 그래. 잠시. 우주야. 잠시 멈춰.
이거 뭐야?
우주가 흘린 거잖아. 아빠가 좀 정리해줄게. 기다려.